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6월 18일 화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계속되는 우리 임팩트 지역 선교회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또 대학생들, 또 교역자들과 또 모든 선교팀에 여러분 많은 기도와 후원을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 선교적 교회로 나아가는 우리 주예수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501장이고요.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영광의 주 참 빛이 되신다. 만 백성을 이 밝은 빛에 모아 영원한 구원 주려 하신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죄사슬에 얽매여 있는 사람 하도 많아 다 셀 수 없구나. 이 형제들 다 건져내기 위해 주 예수 복음 널리 알리자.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온 세상에 너 크게 외치어라. 하나님은 참 사랑이시다. 겸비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 만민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내 자녀도 이 복음 전파하라. 늘 기도와 온 재물 들여서 이 복음을 너 힘써 전파하면 영광의 상을 내가 받으리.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아멘. 오늘도 시온의 영광을 찬양하며 시온 산으로 그 소식을 전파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매일QT 말씀은 오바댜 1장의 말씀 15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어제와 오늘은 이제 오바댜서를 함께 매일큐티로 나누고 있습니다. 오바댜서는 예언서 가운데 가장 짧은 한 장으로 되어 있는 말씀으로 오바댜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종이란 뜻이지요. 오바댜는 계속해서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를 가리키는 그 후손이 바로 에돔인데요. 즉 유다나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넘어서 이방인에 대한, 이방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부터 14절까지 에돔이 저지른 죄에 대하여 설명하셨다면 오늘 15절부터 21절까지는 그 죄에 대한 에돔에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돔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은 무엇일까요? 우리 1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어떤 심판이죠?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이라. 바로 그 네 행한 것이 네 머리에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하나라도 죄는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죄는 분명히 심판을 받고 행한 대로 그 심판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한 것이 머리로, 즉 그 위에 쏟아지는 심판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는 완전 범죄라는 것은 없습니다. 아니, 모든 인간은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이죠. 유다도 이스라엘도 에돔도 바벨론도 모든 사람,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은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아래에 있습니다. 악은 분명 드러날 것이고 악인은 분명 끝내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최종 심판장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렇기에 행한 대로 받는 이 심판의 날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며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되고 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 회개가 오직 하나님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을 바라야 된다는 것이죠. 오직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바댜 선지자는 시온산이다라고 오늘 예언서에 말씀하시죠. 17절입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시온산에서 피할 자는 주의 거룩의 그 품에 안기게 되며 주의 기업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그 죄가 사해지고 그의 삶은 주의 은혜를 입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 죄가 바로 그 시온산에서 거룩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것을 오바댜는 오늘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말씀과 기도로 또한 회개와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내어드림으로 이 시온산에 올라 주의 사하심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단 한 가지, 오늘 회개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주께 고하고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온산과 대조되는 산이 바로 오늘 에서의 산입니다. 계속해서 에서의 산, 에서의 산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것은 어제 매일QT 말씀이었던 8절의 말씀에서도 이 에서의 산을 말씀하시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시온산인가요? 아니면 에서의 산인가요? 아마 악이 횡폐하고 사탄이 역사하는 세상 가운데는 에돔의 지혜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에서의 산이 지성과 성공의 산처럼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적인 눈을 들어 그 시온의 영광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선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21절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그날에는 분명히 시온산에 오르는 의인, 그 의인은 구원을 받고 또한 에서의 산을 심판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이 시온산을 향해 주님만 바라보며 열심히 올라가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온산에 올라 모든 죄와 허물을 씻기시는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렇게 우리 두 가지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시온산에 오르는 주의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심판을 날마다 두려워하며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 거룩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순종하고 더욱 하나님의 의로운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시온산에 오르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땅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가 발닿는 모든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살피시고 모든 행실을 바라보시는 주님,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삶의 현장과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받은 자로 신실하고 담대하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회복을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 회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의 영광을 주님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시온산에 오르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